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, 또 만났네요. 자, 오늘은 인, 그러니까 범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자, 범띠들은 갑목의 일간에 어, 신축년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? 범띠들 같은 경우는요, 굉장히 진취적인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희망을 갖고 꿈과 희망을 가지고 부풀어서 어, 갈 수 있는 사람, 좀 능력자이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아마 이제 잘못하면 내가 어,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을 한다거나, 아니면 지금 현재도 <laughs> 어, 직장에 다닌다면 직장 동료한테 상처 준다거나 아니면 괴롭힘을 줄 수 있는 어, 상황이 된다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도 조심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그래야 되겠죠. 물론 직장뿐만 아니고 아마 부부, 그러니까 기혼자일 경우에 또 부인한테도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사주 원국상에 어, 예를 들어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원국상에 예를 들어 여기가 유가 있거나 유, 유가 있다거나, 어, 그리고 또 여기가 이렇게 술이 있다면 어, 내가 마누라하고 관계가 조금 불편해질 수가 있어요. 내가 말을 함부로 해서 마누라를 무시했다거나 그런 경우에 좀 배우자하고 어, 사이가 멀어질 수 있다거나 좀 싸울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항상 조심하셔야 되겠죠. 어, 이제 이게 정재가 또 남자에게는 처가 된다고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조금 이제 내가 앞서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능력자라 보니까 내가 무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또 친구들한테나 동료들한테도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항상 좀 마음을 좀 컨트롤 하면서 조금 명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범띠생들이 혹시 사주운국상에 유와 술이 있다면 어, 좀 배우자하고 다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어, 배우자의 마음을 좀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남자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래서 어, 배우자와 어, 상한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좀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땅을 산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어떤 걸 해보려고 한 마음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어, 넉넉한 사람도 있고 넉넉하지 않은 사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자기 돈을 주고 어, 땅을 구입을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하면 더 좋겠잖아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아서라도 꼭 내가 하려고 하는 어, 그런 해가 될 수가 있겠다. 그러면 어, 그걸로 인해서 잘못해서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게나 차, 창업하는 분들에게 또 하기가 힘든 운들이잖아요. 내년도 아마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자기 돈이 정말 많다면 해도 되겠지만 대출 받아서 어, 사업을 한다거나 창업을 한다면 아, 저는 좀 말리고 싶다. 왜냐면 나중에 그걸 내놓을 수밖에 없는 게 대출 때문에 괴로워지는 것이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사업은 다음에 하는 걸로, 창업은 다음에 하는 걸로 미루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범띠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신수만 알아봤고요. 뭐든지 사주 구성상 어떻게 돼야, 되어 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내가 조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물론 기존에 또 사업을 하고 있다거나 부인하고 사이가 안 좋다거나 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이번 계기로 아, 나에게 이거, 음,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또 배우자 관계를 정말 조화롭고 공감하고 소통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주는 그런 마음을 쓰는 해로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